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페리오 키즈 포켓몬스터 치약 딸기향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는 포켓몬 캐릭터 디자인 덕분에 양치 시간이 즐거운 놀이 시간으로 변신. 달콤한 딸기향이라 아이들이 거부감 없이 사용하고 불소가 들어있어 충치 예방에도 효과적이라 부모로서 더욱 안심됨. 거품도 적당히 나서 양치 후 깔끔하게 헹굴 수 있어 좋더라고. 가성비도 좋고 안전한 성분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아이들 피부에도 자극이 없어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루치펠로 멜레멜레 저불소 키즈 치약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튜브형으로 되어 있어 아이들이 짜기 너무 편하고 저불소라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정말 맘에 들어. 맛도 너무 달지 않아서 아이들이 양치하는 걸 즐거워해. 특히 디자인이 귀여워서 아이들이 스스로 양치를 하고 싶어 하더라고. 제가 보기에도 성분이 안전해서 더욱 신뢰가 갔음. 부모로서 큰 걱정 없이 쓸 수 있어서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서 페리오 키즈 고불소 천사백오십 치약을 발견하고 바로 구매해봤음. 어린이 전용으로 만들어진 이 치약, 불소 함량이 천사백오십 피피엠이라 충치 예방에 딱이야. 투명한 젤 타입이라 아이들이 흥미를 느끼기에도 좋고 민트향 덕분에 양치질을 거부하지 않더라고. 특히 치약 뚜껑이 일체형이라 사용 후 깜빡하고 놓치는 일이 없어서 편리해. 아이의 치아 건강 걱정 끝. 너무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